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은 디모데후서 개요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는 바울이 로마의 가택연금을 한 이 년 동안 받잖아요. 받은 다음에 잠시 풀려납니다. 풀려나서 그동안 또 세웠던 그런 교회들, 또 방문했던 교회들을 이제 재차 방문하게 되죠. 그래서 그때 동행했던 이제 디모데 아들과 같은 동역자죠. 함께 지금 터키 중서부에 있는 에베소에 들리게 됩니다. 다른 교회들도 바울이 자기 자녀처럼 그렇게 사랑하고 또 그들의 교훈하고 하는 걸 보게 됩니다. 근데 이제 에베소는 좀 바울에게 있어서 특별한 곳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바울의 선교 사역 중에 제일 오랫동안 삼 년 머물렀던 곳이 이 에베소고요. 두란노 서원을 또 설립해서 거기서 제자 양육도 하고 주의 종들을 배출하기도 했었죠. 이 에베소 교회에 이 젊은 디모데를 남겨둡니다. 그래서 거기는 목회하도록 하게 한 거죠. 그리고 이제 다시 또 교회들을 순방하게 되는데요. 마게도니아 지역, 지금 이제 그리스 북부 쪽이죠. 거기에서 머물면서 디모데전서를 쓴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다시 이 바울이 투옥이 됩니다. 잡혀서 이제 로마 감옥에 다시 들어가게 돼요. 이때는 이제 이 바울이 곧 자기가 죽을 것이다 하는 것을 감지하고 있습니다. 이 서신의 내용을 보면 그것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그런 상황에서 이 에베소 목회를 하고 있는 디모데에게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는 바울 서신 중에 제일 마지막으로 기록된 서신이다 이렇게 보여져요. 여러 목회적인 권면도 있고 또 도전도 있지만 이 디모데후서는 특별히 바울의 인간적인 면모를 많이 엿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그 다정다감하고 포근한 그러한 바울의 마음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이제 내 곁에는 지금 누가만 남아있다. 누가는 누구냐 하면은 사도행전 누가복음을 기록한 그 의사 출신 또 선교사지요. 어, 바울의 동역자입니다. 그리고 모두가 나를 떠났다 했는데 그 떠난 사람은 이제 배교자도 있겠고 또 어떤 선교지를 향해서 떠난 사람도 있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디모데도 그렇게 선교지에서 지금 사역을 하고 있고, 뭐 디도라는 사람도 또 선교지 사역하고 있고 해서 이제 굉장히 좀 외로운 그런 바울의 심정을, 심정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디모데에게 잠시 로마로 좀 들려라, 이런 요청을 합니다. 올 때 겉옷과 그 가죽으로 싸여진 그 책을 가지고 오라. 아마 율법서라든지 이런 선지서라든지 이제 성경을 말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어, 그런 이제 면을 볼 수 있고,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오라 하는 이제 부탁도 합니다. 이 마가는 누구냐 하면 바울이 일 차 선교여행 때 바나바랑 함께 하잖아요. 근데 이 바나바의 생질인 마가가 동행을 합니다. 이제 선교를 하던 중에 많이 힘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마가가 어휴 힘들다 하고 중간에 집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나중에 이제 제이 차 선교 여행을 하게 되는데요. 이 마가를 바나바는 데리고 가자. 그때는 많이 철도 없고 어렸지 않냐. 지금은 많이 성숙했고 신앙적으로나 인격적으로나 많이 다듬어졌다. 데리고 가자. 그런데 바울은 안 된다. 이렇게 무책임하게 그렇게 돌아간 자를 데리고 갈 수 있느냐 해서 둘이 많이 다퉜다는 그 사도행전의 기억, 기록을 볼 수가 있어요. 바로 그 마, 마가입니다. 마가인데 지금 마가를 어, 디모데야 내가 올 때 좀 데리고 오라 하는 걸 보면 이 마가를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 귀하게 여기고 있는지 하는 걸 이제 볼 수가 있죠. 이런 이제 바울의 인간적인 면모가 군데군데 이렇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아, 아, 하나님 앞에 돌아갈 날이 임박했다. 의의 면류관이 내게 기다리고 있다. 이런 표현들 보면은 이제 벌써 그런 자기 죽음을 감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그리고 이 바울은 이 로마에서 순교를 당합니다. 그 순교 당할 즈음에 황제가 네로 황제, 그 유명한 폭군이잖아요. 이 네로 황제가 아, 그 로마를 좀 불을 태우죠.
재개발하기 위해서 불을 태웁니다. 그래서 한 로마시의 이분의 일이 불탄데 대화재죠. 대화재인데 이제 민심이 들끓, 들끓지 않겠어요? 어, 그래서 어, 이 에, 화재의 주범을 그리스도인들이 아, 이 화재를 일으켰다 하고 뒤집어 써버리죠. 그래서 로마의 대대적인 어, 기독교 박해가 일어납니다. 아마 이 와중에 바울이 순교했을 것으로 보여주고요. 어, 디모데는 어, 나중에 이제 에베소에서 순교를 당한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이제 황제 에, 도미티아누스 혹은 트라야누스 그 시대로 보여지는데요. 예, 물론 성경에는 구체적인 그런 어, 언급은 없습니다만은 이제 전승에 의하면 그 시기에 에, 디모데 역시 에, 순교한 것으로 그렇게 에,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디모데후서는 어, 바울이 에, 유언하듯한 그러한 메시지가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제 교회를 조직하고 하는 그런 어, 것도 참 중요한데, 어, 이 목회자로서의 어떤 어, 내적인 그러한 어, 자세를 갖춰야 되는가 하는 것에 더 어, 마음을 쓰고 있는 그런 것들을 이 디모데 후서에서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